순창지역 축협 조합원들이 최기환 순창군수 예비후보에 대한 수사를 촉구하고 나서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최기환 예비후보는 내사 종결된 사안을 악의적으로 공표한 것이라며 반박하고 있는데 주요 내용 김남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순정축협 일부 조합원들이 최기환 예비후보에 대한 수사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이들은 최기환 예비후보가 순정축협 조합장으로 재임하던 시기 축협 소유였던 백구십여 마리의 암소를 조합장 부인에게 시세보다 저렴하게 판매했다며 배임과 횡령 의혹 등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순정축협의 배임과 횡령 혐의, 당시 소우 구매와 판매에 따른 관련 서류의 폐기 지시에 따른 사무관리 규정과 컴퓨터 파일 삭제 지시 등 새로운 증거들이 나타난 점을 참고하여 다시는 이와 같은 사건이 재발하지 않도록 철저한 수사를 촉구하는 바이다.
이 같은 주장에 대해 최기환 예비후보는 악의적 허위사실 공표라며 보도자료를 내놨습니다. 이미 전북지방경찰청으로부터 증거 불충분 등으로 내사 종결된 사안이라며 법적 대응도 예고했습니다.
아, 없는 말을 만들어내고 뭐 내 처한테서 직접 소를 팔았다는 이야기에서 수사 의뢰를 하던가 좀 하려고 그랬었어요.
음.
오 개월 동안 저는 한 번도 소환해서 조사를 받아본 적이 없고 저는 한 번도 없- 없거든요.
네. 네네.
없는 상태에서 칠월 달에 내사 종결로 경찰청에서 서류를 받았죠.
예. 최기환 예비후보는 육 일 지방선거를 한 달여 앞두고 수사를 촉구하는 건 정치적 의도가 있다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수사를 촉구한 조합원들은 컴퓨터 파일 삭제 정황 등 새로운 증거가 나왔고 조합원들의 손실 보상을 위한 재수사 필요성을 주장하고 있어 관련 논란은 당분간 계속될 전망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나호입니다.